자녀의 다섯 가지 사랑의 언어. 게리 채프먼의 책은 아이마다 사랑을 받는 고유한 방식이 있으며 부모와 보호자가 이 다섯 가지 사랑의 언어를 이해하고 활용함으로써 아이에게 사랑을 더 효과적으로 표현할 수 있음을 이야기한다. 첫 번째 사랑의 언어는 신체적 접촉입니다. 신체적 접촉, 포옹, 키스 및 기타 형태의 신체적 애정을 중요시하는 어린이의 경우 사랑받고 존중받는다고 느끼는데 매우 중요합니다. 아이들에게는 부모가 가능한 한 자주 신체적 애정을 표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잠자리에 들기 전에 포옹을 하든 일을 잘 마치고 등을 토닥여주든 말입니다. 두 번째 사랑의 언어는 긍정의 말입니다. 긍정의 말을 소중히 여기는 아이들은 부모와 보호자로부터 긍정적이고 격려적인 말을 듣기를 원합니다. 이 아이들에게 자신의 성취를 인정하고 자신의 능력에 대한 믿음을 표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난 내가 자랑스러워 또는 넌 정말 잘했어와 같은 단순한 문구는 아이가 사랑받고 소중함을 느끼게 하는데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사랑의 언어는 좋은 시간입니다. 양질의 시간을 소중히 여기는 어린이에게는 부모와 보호자가 전적인 관심을 기울여야 합니다. 이 아이들에게는 그들이 좋아하는 활동을 하면서 그들과 일대일 시간을 보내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것은 함께 책을 읽는 것부터 산책을 가거나 게임을 하는 것까지 무엇이든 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사랑의 언어는 선물입니다. 선물을 소중히 여기는 어린이는 부모와 보호자의 세심한 깊은 몸짓과 애정의 표시에 감사합니다. 이러한 어린이들에게는 의미 있고 소중함을 보여주는 선물을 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것은 반드시 많은 돈을 쓴다는 것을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집에서 만든 카드나 작은 장난감도 마찬가지로 의미가 있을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이자 마지막 사랑의 언어는 봉사행위입니다. 봉사행위에 가치를 두는 어린이는 자신이 사랑받고 보살핌을 받고 있음을 보여주는 일을 해줄 부모와 보호자가 필요합니다. 이러한 아이들에게는 숙제를 도와주거나 좋아하는 음식을 준비하거나 아플 때 돌봐주는 것이 중요합니다.